약간 목소리가 이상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기가 걸려가지고 살짝. 네, 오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드디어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드디어 드디어 바로 베가스를 구입을 했습니다. 영상 편집한다고 제가 이렇게 베가스를 구입을 하게 됐는데요. 여러분들께 더 좋은 화질의 영상, 그리고 더 좋은 컨텐츠, 더 퀄리티 높은 영상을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베가스를 구입을 했습니다. 일단 베가스 가격 구입했을 당시가 삼십삼만 원인가? 그렇게 하더라고요. 일단은 제가 로직스, 여러분들 잘 아시는 로직스라는 사이트가 있죠. 여러분들이 아시는 로직스, 그게 바로 베가스입니다. 여기 보면 영상 부분에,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죄송합니다. 일단 영상 부분에 들어가 보시면 제가 좀 키워서 보여드릴게요. 네, 영상 부분에 여기에 영상 프로 X라는 부분이 있고, 베가스 프로, 베가스 편집 프로를 들어가면 지금 이거는 좀 다른 부분이라서 일단 그러면 제가 다른 데 한번 들어볼게요. 영상 프로 X 라는 쪽에 들어가 보면 지금, 지금 이쪽은 아닌 것 같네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일단 찾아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 일단 제가 베가스를 구입을 했습니다. 여기 제 뭐 영수증도 확인차 보여드리고 싶지만, 확인차 제가 영수증도 보여드리고 싶지만 거기에 뭐 키 넘버부터 해서 여러가지 꼭 필요하고 뭐 노출되면 안 되는 번호들이 좀 적혀 있어가지고 정보들이 좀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영수증을 보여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이 제가 구입한 베가스로 편집을 할 예정입니다. 베가스로 편집을 할 예정이고, 여러분들께 앞으로 이걸 산 만큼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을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고 재밌으셨고 그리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하기, 구독하기, 그리고 알림 설정, 그리고 <laughs> 휴대폰 소리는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일단 좋아하기, 구독하기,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만약 영상이 재밌으셨고 진짜 유익하셨다면 좋아하기, 구독하기, 그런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좋아요, 구독하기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이준형 유튜브의 이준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
Up on the housetop.